오케이, 1쿼터.
뭐야, 금방 잦아드네.
막 내렸다가 잦아들었다가 하는 것 같아.
강수량이 별로 없지 않았어?
강수량 얼마 없어요. 그리고 약간 강수 확률도 낮고.
들어가.
아,
우리 파울 아니라고 상대 파울이라고? 아, 우리 파울이라고?
토요일 오전 여유 돼요?
아니 누가 우리 팀에서 파울을 이랬는데?
응.
아, 그래요? 어.
아, 근데 또 이제 4월달에 한명 잘라.
레프리 파울을 이랬는데?
한 명 잘라요?
어. 4월달에 또 잘라야 돼. 씨발 새끼 맨날 뭐 아프고 뭐 하고 막. 그래서 수습 기간 때 아니면 못 잘라.
그지?
아, 수습 때 잘라야 되구나.
3개월 이내에 잘라야지.
그래.
수습 기간 때 아니면 못 잘라.
아니 알바도 못 잘라?
못 자르죠.
3개월 지나면 못 잘라요.
3개월.
저거 해야 돼요.
한 달에 얼굴 줘야 돼? 똑같이? 자르려면?
그거 해고수당 줘야 되고, 심지어 그거 하면 실업급여 받아.
아, 진짜?
나 그거 꼴 보기 싫어서 3개월 그냥 하면 그냥 자르게.
아,
저기 근로계약서에 다 명시돼 있잖아, 3개월.
그치.
아, 약간 파트타임으로 쓰면 안 되나? 짧게 짧게.
아, 그러니까 그것도 3개월 넘어가면 저거라고.
어, 진짜요?
어.
아.
와! 야, 와.
아, 오, 어,
아야. <laughs>
아니 공 오지도 않았는데 발 휘둘렀어 쟤.
선입력, 선입력.
공 오지도 않았는데 발을 휘둘러.
D, D 존나 누르고 있는 거 아니야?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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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어, 몸 좋으시다. 몸 좋아. 아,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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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상대 몸이 좋은데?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오, 좋은데. 트래핑 좋아, 트래핑. 오, 태용이 더 좋아.
와우, 태용이 형 왜 이렇게 좋지, 요새?
태용이가 더 좋아. 어, 뭐야?
와우.
누구야?
아, 근데 우리 밀도가 존나 많다,
근데 못 나와.
이게 존나?
높다.
아, 이게 공이 근데 생각보다 존나 안 굴러가요. 이게 내가 원하는 터치랑 패스가 아닐 거야 지금 애들 다.
오, 나이스 패스.
아니다.
와, 씨. 하지만 왼쪽 윙 빠르다 그랬는데. 그냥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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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압박! 아, 쟤네 인원 없네.
인원이 없어.
이거 누구야, 얘? 가운데 누구야?
어, 새로 오신 분.
아, 민기 아니야? 어, 뭐야, 뭐야.
<laughs> 이게 분신술 썼.
민기랑 똑같은데 달리는 폼도 이거 스타킹도?
예.
나와 너는.
<laughs> 그냥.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게!
와, 짜.
<laughs> 이게 뭐야?
여기 터치 안 된다니까 지금 잔디라.
아, 예.
아니, 그게 아니라 패스가 너무 셌잖아.
응, 맞아. 슛이었어, 거의.
인스텝으로 찬 거 같은데? 어, 누구야, 쟤?
좋았어.
쟤 누구야?
수환이
수환이? 아, 역시
아, 쟤 잘하지.
의심하지 마. <laughs> 드리블 하는 애 두 명밖에 없어.
보법이 달라. 보법이 달라. 우와.
아, 까비.
야, 빡세다.
상대팀 수비는 약간 센터백 말고 없는 것 같은데?
응. 아,
그냥 방금 여기서 그 킥 있잖아.
예. 킥 나간 사람.
약간 센터백
대가패.
그 사람이 딱 그건가 보다. 그 미들 좋으신 분.
그 수비 아니잖아.
예. 수비, 근데 상대 몸들이 근데 좋은데?
난 상대팀 수비만 보고 있어.
아, 얘네 많이 다 달려드네.
걔가. 예.
돌려야겠네, 역으로.
나오나?
나이스.
아.
아니, 뭐야.
어, 아.
여기 의욕적이야.
뭐야, 뭔 패스야?
아하.
이제 말 많아진다, 애들.
어, 좆됐다. 아, 좆됐다. 아, 이런 거 말 들어가면 안 되지.
에?
상관없지.
<laughs>
오.
얼리고 주면.
와, 어. 와우.
제가 열어서.
나가자, 나가자. 열어줘야지. 오케이. 서 있어, 서 있어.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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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아야.
어? 아!
깨비.
가세요.
아, 저 오른쪽이 계속.
오른쪽?
수빈, 수빈, 수빈? 몇 살이야?
제
30살?
아, 누구 친구야?
29인가? 28인가? 아니, 그냥 테스트.
아예 그 카페로.
테스트나 해가지고.
아.
아니, 나도 말도 못 나라고.
저 오늘 인사했어요.
아, 정지혁 정신 존나 안 차리네, 진짜.
와.
아.
오늘 홍익인간 모드다.
아, 재혁이. 재혁이 풋살 하러 가야죠.
아니, 몸이 너무 둔한데?
아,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얼마 만에 나왔어?
저희 오랜만에 나온 거 아니에요?
아니, 나 처음 봐.
<laughs> 잘 나왔는데 앞에 맞았나 보다.
오, 나이스. 뭐야?
아, 정재호 개 못하네. 아씨.
뭐야, 얘는.
92번이 정재엽이에요?
뭐야, 얘는. 아, 근데 확실히 이제 인조가 더 편한 것 같아.
인조가 편하죠. 와, 잘 끊었다.
뛸 때도 힘들고, 패스 줄 때도 힘든 것 같은데, 아까 못 푸는 거 보니까.
업사이 안 불어주나? 오케이, 나이스.
약간 뭔가 몸이 항상 민첩성이 한 1, 2 정도 빠지는 느낌이에요, 이거 여기.
킥 나온다. 킥 나온다. 좋됐다.
오, 너무 좋은데? 공 안 나가, 여기.
아.
공 안 나가.
아, 씨발. 오, 빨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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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로.
그 빠른 한 분 저분인가 보다. 역습 하나에 그냥 와장창.
그러니까.
저런 거 씹히면은 안 나가더라고.
응. 오케이, 한번 힘 빼주자.
오, 좋됐다.
제가 신체 능력이 안 좋지가 않네.
또 시간은 좋다는 거 아니야? <laughs>
도와줘야지, 그럴 때. 대충 아픈데 서로 도와줘야지.
아니 근데 진짜 축구 못해도 신체 능력 좋으면 힘들더라고, 상대가.
그냥 차야지, 씨.
아, 그렇지. 근데 금방, 금방 지쳐, 얘 봐봐.
축구 못해도. 응. 3, 4, 3, 4를 노려야겠다.
약간,
오, 됐어.
특히 약간 몸 좋은 애들 있잖아.
가, 그냥 가. 쭉쭉쭉쭉.
선수를 느리잖아.
특히 몸 좋은 애들은 금방 지쳐.
아, 더 빨리 지친다. 아, 현아 진짜.
아, 왼발이다.
아, 까비.
아, 땅이 안 좋았죠. 아.
거의 K리그 잔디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야, K리그 더 심하던데?
이거보다 심하다고?
저 어떻게 차냐?
막 디딤발 밟으면 막 발 땅속으로 들어가던데, 발이?
밀리고. <laughs>
발이 막 땅속으로 들어가던데?
땅이 페이크야.
메시도 여기서 잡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우리가 한국에서는?
메시도 힘들 것 같은데, 여기서?
그러니까 잡는 거지, 우리가. 홈구장에서.
공 안 나가, 바람에. 존나 세.
지금 바람 여기여가지고.
와, 빨라.
오?
아, 손이.
그래, 윙백들이 약하다니까 여기.
꺾이나? 오,
어, 제협스?
몸 제껴지는 거 봐.
와.
와 씨.
아, 그냥 아무나 맞아라.
밸런스.
오, 잘해, 잘해, 잘해.
우와!
아, 됐다.
오케이 민기 good.
오케이.
왔다. 오, 경렬 나이스. 이건 골이다, 이건 골이다.
많이, 마무리, 아, 너무 씹혔어. 아, 좋았네.
잘 찾는다.
예, 아.
터치가. 몸 잘 넣네.
몸이 좋아요.
어, 그래도 약간
저 반칙 아니야?
손이 저렇게 들어오냐, 아까부터.
손으로 아가리 친 거 아니야 지금 승환이?
예.
<laughs>
손이, 지금 여기 양 윙백이 손이
방금 이렇게 친 거 아니야?
뭐야, 공 안 나갔어? 안 나갔어.
잘 안 나가, 잘 안 나가.
아, 공이 안 나가.
몸이 엄청 딱 다부져, 전체적으로. 어우야.
얘 뭐 역습이야?
<laughs> 아무도 없어. 와, 이것도 안 나가나?
나갔다. 이거 나가. 이거 안 나가?
아, 나왔어, 나왔어.
나갔어, 나갔어.
지금 정신 못 차리는데? 수비수들 왜 공격수들보다 앞에 있는 거야?
엄청난
한 명은 뒤에 있어야지, 라인 봐야지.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니까.
아니야.
맞아, 뭐가 아니야.
아니야.
맞을래?
아, 체험이 왜 여기 있어?
제협이 어디? 제협이 뭐야? <laughs> 제협이.
인버티드야, 인버티드? 야, 이씨. 하나를 내릴 정도의 그런 네가 존재감이 있는 거야?
아, 이거
시합이 이제 와야지.
강하게.
이거다.
끊겼어.
진호야, 진호야, 전화!
하나 벌려.
오케이!
가자.
라인 올려, 가야 돼. 라인 올려놔야 돼. 내 뒤로 와야 돼. 내 뒤로 와야 돼.
도나요? 오, yes.
어디야? 이거 어떻게 먹어?
못 먹지.
이거 어떻게 먹어?
나 근데 복귀했으면 먹었을 것 같아. 이제 복귀가 너무 늦었어. 저희 왼쪽 윙이 복귀가 너무 늦었어.
아, 거긴 해. 아.
아, 야, 이거 원패스야.
힘들지 근데.
땅볼 패스 정확히 안 된다니까, 얘들아.
안 돼, 안 돼.
저 형광색은 누구야? 신발?
황일이잖아.
항일.
아,
그냥. 와.
5번이 잘하네.
잘하네.
저분이 그 요즘 그 5번이 요즘은
약간 EPL 스타일이네.
Good.
EPL 역습 스타일이네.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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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협. 아, 아니죠. 제협 붙였어요, 제협.
Wow. 깨우.
아이,
걸렸어요. 깨비.
재혁이가 숨어있으니까 뭐 줄 수가 있어야지.
저 파란 토시 아저씨가 잘하는 아저씨.
<laughs> 아니, 쟤 어디야,
파란 토시.
예?
지금.
아, 여기 5번.
저렇게 뛰려면 상대보다 한 발짝
여기
아, 여기 몇 명 잘,
빨리 뛰던가.
유잉 아저씨. 여기 주겠다.
봐봐, 이거 다 먹히잖아.
아, 옵사이 아니야? 오케이. 너무 빨리 뛰었어.
다 먹혀. 아니, 지금 딱.
움직인 거 미리 뭐.
아니, 그게 아니라, 위치가 5백 시작인데, 윙 커버 안 하고.
나이스.
됐다. 태용이 있다.
아, 너무 공이 안 굴러가.
안 굴러가.
아, 뛰어야 되네, 살짝.
이것도 지금 늦게 나가서 지금 애매하고
오, 잘해.
와우!
늦게 오고.
예, 각도가 여기, 지금 잘해서.
뭐야, 잘해.
6번, 5번, 5, 6번이 잘하시네, 5, 6.
오늘 좀 빡세겠네.
오케이. 오, 바로 차. 오, 너무 좋은데? 아, 이거를? 아, 잡아도 좋았을 것 같아.
아, 괜찮은데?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바로 킥 판단 너무 좋아. 감 있네. 밑밥을 오지게 깔아가지고.
아니, 안 돼, 안 되지. 아, 돌려야지. 이거 아니, 이거 들어가면 안 돼. 아, 이거 왜 들어가, 이게?
중앙까지 가는 게 나아. 공격수한테 주는 거보다.
아, 그치, 그치. 아니면 더 돌리든가, 갖고 있든가.
여유 많았는데. 이건 부나? 안 부나? 안 불어도 이건 노업이긴 해.
오.
잘하네.
응, 이거 잘해.
역시 최대.
순발력이 좋네.
최대라, 역시.
제가 CS에 끝나겠는데?
아, 됐다.
이양.
와, 크로스
와.
킥.
지렸다.
아니야? 제협이 끝났어?
크로스 좋아.
<laughs> 제협이 끝났다고. <laughs> 지금 무릎 깎는데 벌써?
쟤 왜 저래?
강욱이 형 스페셜.
쟤 왜 저래?
앞에 서 있어요.
그런 거.
아니, 제협 안 되면 그냥 5분만 마크해. 5분만 해도 1인분 하겠다.
아, 에.
그러니까. 그냥 5번 아무것도 못하게 하면은,
그래서 아니, 빌드업 참여하지 말고 그냥 5분만 막으면 돼.
예, 그냥 5번만 보면 좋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한 1.5인분 하는 건데.
아니, 그러니까 지금 재엽이가 욕심인지 모르겠는데 빌드업도 하려고 그러고 수비도 하려고 하니까 지금 벌써 힘든 거야.
1.5인분. 아,
둘 중에 하나만 해야지.
그렇네.
어, 나.
야.
너무
와.
볼! 어디야?
아.
아, 뭐야. 아, 맞.
<laughs> 와, 내 진짜 폭격 맞는 줄 알았어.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어?
저기.
아, 필드로 뛰었다고.
필드로, 예.
아. 그러니까 여기 약간 야구장 오가긴 해. 나는.
무서워. 이거 약간 <laughs> 맞는 사고 나면 진짜 대형 사고인데. 야구하는 사람들은 저런 거 그냥 넘기잖아요.
근데 이거 맞아도 되잖아.
그지?
안 아프잖아.
아파.
아, 그래요?
아, 그래?
이거 씨발
아, 스크린 야구장 그 공 아니야?
아니야.
<laughs>
사인 야구장이잖아.
찐야구공 아니, 찐야구공?
네, 공이야.
볼 갔어요.
공!
예.
우리가 신경 쓸 거 아니야?
알려주기만 하면.
오, 뭐야.
피지컬 좋네. 오, yes.
야, 뭐야, 슛 존나 좋은데?
날카로워, 날카로워.
야,
키퍼?
예.
원래 키퍼만 보는 거 아니야?
많이, 많이 하는 친구.
네 친구야?
아, 이거 저랑 10살 차이다.
젊어 보이더라고.
아, 제 몇,
몇 살이야? 몇 살이야?
23세 아니야, 그거?
012?
01. 01, 01.
나이스!
아, 너무 좋다. 아, 태웅이 형 요새 너무 좋아.
<laughs> 재엽.
재현이 어딨어?
아, 재엽아.
아이씨.
나이스!
와!
와!
아, 큰 소리가 늦었다.
아, 까비. 안 올 줄 알았나 보다.
아.
아, 이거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누구 패스? 진현이 패스 아니야? 아, 패스 좋았다.
딱 백스핀 싹 갈아가지고.
아. 야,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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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큰소리 거. 우와! 와.
아, 까비.
야. 큰소리 형 어제 스타 했나 보다.
아, 이거 재엽이야. <laughs> 재엽이 안 가니. 좆됐다, 지금.
아, 뛴다.
오늘 좆됐다.
와.
진짜 내가 말한 거 맞지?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되는데 둘 다 못해 지금.
<laughs>
둘 중에 하려다 안 돼.
그렇지.
저 어떡하냐, 재엽이?
와, 개빨라.
아, 좋다. 수아라 마무리해라.
아니야, 그냥 해. 해결.
마무리하자. 아, 연발이 나올.
해결.
마무리다.
해결. 해결.
여기 많아. 슛.
Good.
와, 키퍼 뒤져.
아, 호호.
Nice kill.
야, 뭐야?
와, 그냥 잡아버리시네.
키퍼가 병기였네.
쫀득하신데?
야, 치는 것도 아니고 반대.
아, 키퍼가 선출이다. 야, 씨. 야, 그냥 달라붙어, 그거. 우리 캐치볼 할 때 그거 알지, 찍찍이.
찹.
오, 야, 얘 뭐야? 오.
와, 다들 정신 까였나 보다. 오늘 경기 재밌네. 원래 선수들은 다 나무 배트 쓰지.
선수 알루미늄 치면 걔네 다 홈런 치고.
규정이죠. 아, 사이는 알루미늄 쓰고.
그치, 12달인데.
아,
저거 나무 비싸대.
나무로 치면 안 나가잖아.
안 나가는구나.
그리고
나무 비싸대, 비싸대.
비싸지. 저것도 한 100만 원씩 팔 것 같은데.
비싸구나.
선수들이 쓰는 거?
선수 쓰는 거.
걔네 건 비싸지.
나가면서 뿌개면서 나가던데, 근데?
걔네 협찬이잖아, 잘하는 애들은.
아,
아, 그 구단에서 사준대요.
아,
아, 그리고 뭐지? 저거 있대.
킥굿.
쿠폰.
잘하는 애들.
아,
잘하는 애들 쿠폰 막 세네 씩.
그래서 잘하는 애들은 못하는 후배들한테 막 준대.
아, <laughs> 슥슥슥.
스폰 들어오니까.
아, 까비 흘렸으면 그냥.
<laughs> 왜 흘려?
아, 아니, 뭐, 로또지, 로또.
이제 불안해서 뛰어들려고 이래.
복권이지.
아, 이제 바뀌었어.
걔네가 골 외쳐주긴 하지.
기도 메타야? <laughs> 기도 메타로 바뀌었어?
필드 뛰는 애들은 못 들을 것 같은데.
아, 아, 빠르긴 하다.
그렇게까지 와도 골이 많지 않고
아, 근데 잔디 한번 깎았는데?
그렇긴 해요.
아, 그래?
예, 저 왔을 때는 완전 잡초밭이라 뛰기 개 힘들었는데.
거의 홈런 싹 사고 아니면 이상 이러면
작년에 벌초 한번 했나 보네.
벌초.
오, 재엽이.
옥상이 아니야? 아니.
그냥.
왼쪽 쳐야지, 왼쪽. 아비.
그래, 상대팀도 사이드가 문제인데.
응. 아,
잘하는데 잘하네.
5번이 에이스다 내가 봤을 때.
5번 에이스. 6번도 괜찮고.
5번, 6번, 9번.
왜?
재혁이 때문에 그냥 있었죠.
아니 잘해야지 그쪽으로.
몸 좋아요.
일단 뛰는 양이 장난 아니잖아.
몸 현마가 너도 좋아.
저 쓰레기인데 지금. 그냥 오늘 내일 하는데 지금. 받아서 가네 이제 5번 아저씨.
어!
아,
재혁군, 재혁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오케이.
재혁군.
제코. 오케이.
현아, 아유 현아.
시야가 없다니까.
좋은데? 열자. 한 번 더? 아, 아깝다. 그러니까 수환이가 띄워줬으면 사이로 좋은데.
아니 그렇게까지
됐다.
맞다.
어려워?
아.
아.
<laughs> 아이. 나이스 나이스 까비 까비. 오, 도나?
아,
와, 그냥 밀어버려 손으로. 원래 축구 원래 저렇게 하는 거야 축구. 오케이. <laughs>
넘어졌어야지 하나가.
아, 그렇지.
그래야 받아주지 심판이.
하나 밸런스가 너무 좋아 버려서. 와, 공 안 나가. 야, 저분도 킥 좋으신 분인데 원래 중앙 넘는 거잖아요.
해야지.
그니까 이제 진영 바꿔서 할 텐데.
오!
와우.
와, 트래픽 뭐야?
아,
아, 트래픽 뭐야?
일단 줘, 일단 줘. 야, 조용아, 발 밑으로, 발 밑으로.
시간, 야, 시간 보고 있어?
그러니 발 밑으로.
시간 보고 있어?
17분, 18분.
88분 촬영했다고?
예. 네.
나 근데 시간 안 물어봤는데.
<laughs> 내 물어봤는데?
어쩌라고?
시간 보고 있냐고?
미안하다.
저게 제2 외곽인가 저게?
재현이가 왜 저기 있어?
형 저게 제2 외곽 순환도로요?
몰라, 나 고속도로 이름 잘 몰라.
아, 진짜 모르는 것도 있어요?
내가 주로 타고 다니는 고속도로 이름도 몰라.
와우.
나이스.
와,
와, 본능적이다. <laughs>
와, 그냥 머리 대버리네. 나 같으면 피했는데.
그냥 죽방 맞았는데 그냥?
바로 가나? 오, 좋은데? 아,
뭐? 아, 느리구나.
아냥. 아, 판단이 좋다.
원래 플레이스타일 치달령이라고 그랬어.
누가?
수빈.
아닌데?
아, 진짜 중미.
지금 살 많이 쪄서 그래.
아, 진짜.
치고 기다리는데? 아, 치고 기달리기?
아니, 원래 날씬했대,
치고
치달.
날씬해.
달리기가 아니라
원래
치고 기달.
치고
날씬했대, 임마.
달리기가 아니라 치고 기 달리기.
치고 달리기 치달.
다 죽었다며. 11시 주저앉네. 여기 힘들 거야. 아, 근데 다행인 거는 상대 로테이션이 없어.
예, 한 그 정도? 다행이다. 그대로 또 떼야 되네.
아, 근데 우리도 없는데? 1, 2 하고 간다며 다.
그죠?
자체 쉬고 있어. 지치지 않게.
제대라.
일단 힘든 게 안 느껴져.
아,
상대편 애들이 아직까지 힘든 게 안 느껴져.
힘든 게 안 느껴져. 똑같아요, 처음 시작할 때랑.
우리는 제압이 힘들잖아.
<laughs>
수빈이도 힘들어.
아, 좋겠다, 진짜.
아, 이제 저기 압박 들어온다.
오, 왔다. 좋아, 좋아, 좋아.
Good.
차! 에 혼자!
좋은데?
왔다, 왔다, 왔다.
마무리까지. 와, 나이스.
나이스!
야, 현아 패스 지렸다.
아, 재현이! 하나 했구만! 안 되는데?
<laughs>
아, 잘했는데도 욕먹어.
바로.
잘했는데도 욕먹어.
아, 지렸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그치, 여기서 아다리가 안 맞았으면 좆될 뻔했지.
그죠.
그 걸려 들어가지고 그렇지, 재엽이. 다행히.
이 대 우리가 나가야 될 것 같은데.
같이 가야지, 수완.
먹나? 킥 나가나? 어, 우리 거다. 와.
어떻게?
아, 많이 미끄러지는구나.
아유.
이렇게 뒤로 가나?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Good.
재엽이 벌려! 뒤로 완전 빼든가!
Good.
오케이.
어.
재엽이 내려! 빨리 내려! 재엽!
<laughs> 어디까지 가지?
아, 뭐야, 이게.
까비.
아니, 이걸 왜 이렇게 아깝다, 근데. 나이스!
어이!
손, 손! 아, 손 쓰는 거 왜 이렇게 안 부냐? 아, 뭐야, 뭐야. 아, 씨. 우리 카메라맨 시켜.
<laughs> 아, 근데 우리가 좀 많이 불어야 되는데 몸이 저기가 좋으니까.
들어갈 것 같아. 왠지.
태웅이 형?
아, 들어갔다. 이거 들어갔다.
라이스 나오나? 라이스?
이거 들어갔다.
아니?
들어갔다. 1,000원.
라이스! 아.
아.
<laughs> 깨비.
때려, 때려. 마무리해. 올리든가. 오?
와우. 좋은데?
근데 여기서
와, 까비. 돌지.
논란의 중심 재엽. 또, 이거 재엽이 또 이상한 패스에서 이렇게 된 거 아니야?
뒤에 아무도 없는데. 와, 와!
어?
와우!
여기 여기.
던져주나?
여기 있잖아.
아, 지금 너무 오랜만에 차가지고.
아, 왜 몰래 갑자기 상현이 절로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저길로?
벌려 벌려.
상현이 뭐야?
어?
이거 업사인데? 업사야. 이거 업사이드야. 아 내가 봤어 씨발. 아 이거 넣어서 편파로 이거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깨비. 왼쪽 윙이 너무 정적이다 상대.
아 공이 잘 안 가지.
잘 못 움직여 있으니까.
주엽이 어딨어?
저기 가운데.
아 바꾼 거야? 못해서?
아,
뭐야?
바꿨나 본데. 아니네, 돌아가는.
킥 존나 좋아. 아 킥 존나 좋아.
그러니까요. 오, 벌려주시나?
왼쪽 이동 잘하는데?
아유, 바로 줬어야지.
아 압박 좋았다. 아 뭐야?
없어. 이미 나갔어. 이미 나갔어.
아니 지금 짧게 주면 되잖아 이제. 쟤네 다 올라갔는데. 7원에 주면 되지. 어 넘어갔다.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됐다. 해결. Good.
Wow! Nice!
야 근데 키퍼 씨발 나 막는 줄 알았어 이거. <laughs> 뭐야?
<laughs> 씨, 뛰는 각도가. 와. 나이스, 나이스!
야 1분 남았어 1분.
26분이래.
아, 좋았다. 새가 저렇게 오네.
나 휘슬인 줄 알았어.
오, 그냥 새예요. 쟤 왜 저래? <laughs> 씨. 개신났네. 오! 시마이? 아, 처음부터 다르다.